자, 그래서 이제 보험 수익자 같은 경우는 자, 인보험에서 주로 쓰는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 농작물 재보험은 인보험이 아니라 손해보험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자에 대한 얘기는 잘 출제가 안 됩니다. 왜? 우리는 손해보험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이제 통칙 부분에서는 손해보험, 인보험에 대한 모든 논리적인 이런 내용이 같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말들이 조금 나올 뿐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시면 잘 알아요. 자, 자기를 위한 보험계약은 보험계약자가 피보험자도 되고 당연히 수익자도 되죠. 자기가 다치면 자기가 치료를 받고 보험금도 자기가 타고. 근데 이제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이 있어요. 이제 이것이 이제 나눠지죠. 그래서 계약은 그 타인을 위한 계약이니까 타인이 피보험자가 되고 그 타인이 보험금도 타고 수익자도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불일치하는 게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우리 보험사고입니다. 그럼 이제 보험사고가 발생해야 보험금이 지급되는데 이때 보험사고는요.